아니야, 됐어. 다시 가. <laughs> 가. 어우, 방구 냄새. 누가 방구 꼈어?
네.
아, 진짜.
뚜아뚜지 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뚜아뚜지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들과 어떤 장난을 한번 쳐볼까 생각을 하다가 이걸 샀어요. 짠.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우리 둥이들의 반응은 어떨지.
나? 네. 뭐 먹어? 뭐 먹는 것 같은데, 아이와, 아이, 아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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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와, 아이와, 이거, 아, 해봐. 아, 해봐. 아, 해보라고. 혓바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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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혓바닥을. 아빠! 아빠 대체 뭐 먹는 거야? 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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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해. 아빠 뭐 하느냐고! <laughs> 아, 아빠 하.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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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와! 아니, 뭐 먹잖아. 손바닥을. 예! 나도, 줘봐, 나도 입에.
우리 이거 엄마 속여볼까?
자, 그래?
이거 네가 연기할 거야? 수아가 연기? 아빠 이거 깨끗이 씻어다 줄게.
어이.
그러니까 너가 이러고 있다가 어? 이러면 우리 둘이 옆에서 어, 수아야 어떡해! 이렇게 해줄 수 있어? 그럼 엄마가 놀라겠지? 자신 있어요?
네, 네, 네.
연기? 진짜요? 아빠 씻어올게.
어?
까까.
고고!
진짜 혓바닥 같지? 어? <laughs> 그렇지. 바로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바로 그거야. 너무 세게 깨물지 말고 잘라지니까 알았지? 자, 준비됐어?
잘랐어?
자, 화이팅! 화이팅! 엄마 속이기. 아빠!
하나, 둘,
아, 화이팅!
뚜지, 뚜지, 뚜, 파이팅!
화이팅! 아, 좋아. 간다. 왜 그래? 자기야! 엄마! 나와봐! 가리고 있어야지, 이렇게. 가리고 또 엄마 너무 쭉 당겨야지, 알았지? 어떡해! 너도 해줘야지, 연기, 빨리.
어떡해, 수아 혀가 늘어났어!
얘 혀가 이상해.
얘 혀 이상해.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왜? 왜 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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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혓바닥.
어떡해, 혓바닥이.
징그러워!
아, 진짜. <laughs>
뭐?
이거 다 옛날에 지나간 거잖아.
아이, 속이 실패했잖아.
지금
아니, 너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나 부른 거야?
어.
자, 여러분. 아니야, 됐어.
왜?
다시 가. <laughs> 가. 어우, 방구 냄새. 누가 방구 꼈어?
네.
아, 진짜. 어우, 냄새. 어우, 냄새.
<laughs>
어우, 냄새나.
네.
아, 지금 이거 나 진짜 내가 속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
어.
다음엔 더 신박한 몰카 준비. 오늘은 뚜아 때문에 망했어.
어, 또 방귀 낀 거야?
네.
아우, 어우, 냄새.
<laughs> 근데 제가 방귀 낀 게 아니라 제 발냄새예요.
아우.
<laughs>